여러분 안녕. 오늘 먹어볼 제품은 기가 바베큐 마시멜로입니다. 그래서 페북에서 유명하죠? 엄청 큰, 거의 제 손만 합니다. 짜잔. 이마트 트레이더스, 지금 광각 렌즈 같은 걸로 해서 좀 작아 보이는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4,880원에 샀습니다. 싸죠? 인터넷 최저가가 또 맛있다. 배송비 미포함해서 4,800원? 4,500원? 그 정도까지 더라고요. 4,500원 하면 배송비도 추가되더라고요. 제가 마시멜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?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별로 맛없더라고요. 근데 얘는 맛있어요. 마시멜로가 그 오레오 오즈에 있는 바삭바삭한 거만 맛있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너무 기대했던 것보다 맛있습니다. 구워 먹으면 더 맛있겠죠? 구워 먹기 전에 한번 잘라볼게요. 저희 집에 가스버너가 있어서. <laughs> 예술 작품 하나 만들 수 있겠다. 어머. 너무 재밌는걸? 까깔. 뒷부분에 약간 설탕 같은 게 묻어있고, 이 마시멜로는 딱 그 맛이에요. 그러니까 싸구려 마시멜로랑 다르게, 싸구려도 아니긴 하죠. 걔네들이랑 다르게 오레오즈 마시멜로 맛이에요. 저는 이때까지 마트에서 조그맣게 파는 막 동물 그림 그려져 있는 알록달록한 마시멜로 먹고 실망했다가 이거 먹으니까 너무 대만족입니다. 이거 하기 전에 입에 최대 몇 개 들어가는지 한번 해보려고. 아, 근데 그냥 그건 다음 영상에서 하고 일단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자잔! 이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가스버너. 삐루루. 볼게요. 와, 존내 맛있노. 마시멜로 먼저 먹어.
영상이라도 보고 싶어. 공부 안 하세요? 이렇게 달라붙었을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약간 칙칙거리는 소리 들리죠? 열받아가지고 얘가. 손 조심하셔야 돼요. 불 조심, 손 조심. 항상 뜨거워. 뜨거워. 짜잔. 자, 다음 타자. 다음 타자는 포크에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스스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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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스슥. 오, 벌써 탔네요. 타는 냄새, 타는 소리, 지글지글 합니다. 이렇게 바로 먹으면 안 되고 좀 식혀서 먹어야 됩니다. 이야, 죄송해요. 시끄럽죠? 이렇게 막 구웠을 때는 이렇게 말랑말랑한데 치즈처럼 늘어나요. 너무 맛있다. 외국판 달고나. 달고나인데 피자 치즈처럼 늘어나는. 별로 뜨겁지도 않아요. 얘는 더 이상 못 먹는 건가? 일단 식혀서 먹어야겠고요. 아, 너무 맛있는데? 정말 맛있네요. 아주 중독적인 맛입니다. 이거 먹고 다음 타자. 어머. 진짜 왜 자꾸 시끄러워. 죄송해요, 여러분. 이어폰 끼고 듣지 마세요. 이렇게 찹찹찹찹.
마시멜로 잘 굽기가 참 힘들다더라고. 꼬챙이가 좀 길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얘처럼 한 줄로 돼 있는 것보다는 이처럼 두 개 이상 붙어있는 게 좋습니다. 이번에는 막 유튜브에 많이 뜨는 그런 모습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유튜브에 많이 뜨는 모습 있거든요. 노릇노릇 굽기가 참 힘들어. 위에가 더 뜨겁거든요, 이게. 아, 뜨거워. 너무 뜨겁다. 어린이들은 안 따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어른인 저도 이렇게 먹기가 참 힘든데 애들은 얼마나 <laughs> 타버렸다. 힘들까 싶은 그런 거고요. 정말 몸에 안 좋을 것 같은 맛입니다. 그래도 맛있다는 맛이죠? 맛있다는 얘기죠. 약간 찹쌀떡 같은 느낌, 색깔? 노릇노릇 잘 구워졌고 잘 식혀서 아직 자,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보이세요? 오, 예. 이렇게 됐습니다. 진짜 맛있긴 하네요. 근데 한 4개 정도 먹으니까 좀 물리긴 하네. 사실 이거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번쯤 사서 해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럼 여기까지 안녕.